우리가 오늘 이 스가랴 십사 장 말씀 일 절로 팔 절까지 읽었지요. 근데 여러분들 이 날을, 어, 이 말씀을 읽어 내려가다 보면 독특한 특징을 하나 발견합니다. 말씀 속에 나타나는 특징이지요. 그게 뭐냐면 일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렀다. 그러면서 그 날이 날이라고 하는 표현이 많이 사용됩니다. 무슨 무슨 날. 이런 표현이 자주 나오지요. 여기서 무슨 무슨 날 할 때의 날이라고 하는, 어, 단어는요, 하루 혹은 어떤 날 혹은 해가 떠 있는 낮, 이런 의미로 사용됩니다. 근데 이 날을 뜻하는 히브리 단어는 욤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욤. 아, 구약에서 약 이천이백 번 정도 사용되는 아주 자주 사용되는 말입니다. 근데 이 문맥에 따라서는 이 욤이라고 하는 날을 뜻하는 단어가 하루, 일반적인 하루를 뜻하기도 하고 특별한 역사적 사건이 일어나는 날을 뜻하기도 하고 또 절기를 뜻하기도 하고요. 또 오늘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의 종말의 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 여호와의 날까지 의미하는 다양한, 다양한 의미의 모습으로 사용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부터 팔 절에 사용된 이 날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그냥 단순한 하루, 즉 이십사 시간, 뭐 해가 떠 있는 낮, 이것을 넘어서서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 결정적으로 개입하시는 종말의 날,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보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또한 구원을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심판하시기도 하지만 또 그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행하시는 결정적인 날이 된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여호와의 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한번 잘 적용해 본다면 이 여호와의 날은요, 종말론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은 누구에게 가는 심판의 날이죠. 그래서 그들은 지옥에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나라에 올라갈 수 있는 구원의 날이요 은혜의 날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여호와의 날을 개인적인 입장에서 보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날이 바로 우리들에게는 여호와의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만나게 되어 복음 듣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죄를 고백하고 그 죄를 용서받아 구원의 은혜를 덧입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그런 놀라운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날이죠. 네. 이렇게 이 여호와의 날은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로 팔 절 말씀 속에 나오는 여호와의 날, 이렇게 구원받은 우리가, 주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이 여호와의 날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오늘을 살고 있는 나에게 이 여호와의 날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고 하는 걸 우리가 깊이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그 의미를 살피기 위해서 우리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우리 펴서 같이 읽으십시다. 이 절 다 찾으셨습니까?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이 절 말씀 보면은 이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될 때 예루살렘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지요. 왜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예루살렘에 임하게 됩니까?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예, 이방의 문화를 따라가면서 육체의 향락을 즐기고 하나님은 뒷전으로 물러나고 세상을 따라 나아가는 삶, 그것을 즐기고 그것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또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시지만 그들은 제대로 깨달아 알고 돌아서지 못했습니다. 돌아서는 듯 하다가 다시 예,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안타까운 모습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날에, 즉 여호와의 날에 이 예루살렘이 이방 나라의 공격을 받아서 무너지게 되고, 이 절 말씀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백성들이 절반이나 포로로 다 잡혀갑니다. 약탈당하고 잡혀가고, 그치요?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여기에서 잘 살펴보아야 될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절 제일 앞부분 보세요. 이 절 제일 앞부분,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여기서 내가는 누굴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예.
이방 나라를 모아서 예루살렘을 공격합니다. 근데 이 이방 나라를 누가 모았습니까? 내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모으셔서 예루살렘을 공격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부분을 한번 잘 살펴보십시다. 예루살렘 백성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징계하시는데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이방 나라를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보여주는 게 무엇입니까? 예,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시며 또한 예루살렘 유다 백성들을 다스리는 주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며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이방 나라를 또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모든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고난의 날조차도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어려움조차도 누구 아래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 네, 하나님의 관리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절의 끝부분 가서 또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살피고 잊지 말아야 될 표현이 나옵니다. 다 절반이나 사로잡혀 갔습니다. 그렇죠? 근데 남은 백성이 있습니다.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남은 백성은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죠. 남아서 단순히 목숨 부지하고 살아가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남기셔서 신앙을 어려운 가운데도 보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예, 그 백성들이 역사 속에서 완전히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 다시 돌아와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민족으로 일으켜 세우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표현해주고 계시죠. 그래서 남은 백성이 끊어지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을 우리들의 믿음 생활에 한번 잘 적용해 보십시다. 우리도 믿음 때문에 어려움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주변 사람들에게 외면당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인정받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또한 모난 사람을 만나게 되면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대놓고 뭐라고 면박 주기도 하고요. 예. 따돌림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될 때 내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내 인생에 무슨 도움이 되고 소용이 되겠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요. 그것 때문에 답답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다. 우리 하나님은요, 여호와의 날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누군가가 공격하고 우리를 아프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남은 백성을 끊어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좀 더 단단해지고 성숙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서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이 광야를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건너 가나안에 들어갔듯이 이 인생이라고 하는 광야를 건너서 하나님 나라에 온, 온전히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받고 광야를 건너가고 있는 우리들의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때로는 고난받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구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들의 모습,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깨달아 알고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없지 않습니까? 그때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말씀을 만나 삼아서 꿀꺽 씹어 삼킬 때 말씀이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하시면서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삶의 과정 과정마다 보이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 광야를 건너가면서 우리가 성화의 훈련을 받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정말 저희들은 영광스러운 부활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들 기억하십시다. 여호와의 날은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날이 아닙니다. 내가 훈련받는 날이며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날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함께 동행해 주셔서 때로는 힘든 과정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고 담대함도 주시고 믿음의 눈을 떠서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고 나아가야 될지 그것마저도 확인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 가지시고 굳건하게 여호와의 날 나에게 주어졌을 때 감사하며 나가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온전히 훈련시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어렵고 힘들 때 낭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이것이 나에게 찾아온 여호와의 날이구나.
어려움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정금같이 단련하셔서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승리케 해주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 내게 찾아온 여호와의 날은 참으로 복된 날이 될 것이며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것을 체험하는 은혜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믿음 가지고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새벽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여호와의 날, 이 여호와의 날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괜한 어려움 속에 내가 처해 있는 것 같지만 그것이 결국은 나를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요 하나님의 방법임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잘 훈련받게 하셔서 하나님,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잘 믿음으로 건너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날도 믿음으로 잘 견디며 이겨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